좋아요는 누르셨나요? 구독은요? 알람 설정은 하셨나요? 댓글은 쓰셨나요?
교복을 왜 입으세요? 어디 롯데월드에서 남친이나 썸 타는 사람이랑 놀러갈 것도 아니면서.
어? 남사친이랑 교복 입고 롯데월드를 왜 가요? 그게 무슨 남사친이야.
남사친이랑 교복 입고
걔는 카메라 켜고 갔잖아. 은별이가 카메라 끄고 주둥님이랑 교복 입고 롯데월드를 갈 것 같아? 안 가지. 가겠냐? 이랑 교복 입고 롯데월드를 왜 가?
사장도 카메라 들고 프리님이랑 교복 입고 롯데월드 가자.
진짜 왜 가? <laughs> 내가 그 오빠랑 교복 입고 롯데월드를 왜 가? 유튜브가 잘 나올까? 가, 가달라고 하면 가줄까? 나 그렇게 컨텐츠 많이 불려갔는데 한 번쯤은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금사장은 컨텐츠를 위해서 부사장과 교.
참고로 프리님이 여자 교복 입는 거예요. 와우! 너무 끔찍한데?
교복 입으신 커플분들 많던데 정작 금사장은 못 입네 유유.
입을 수는 있어요. 옆에 남자가 없을 뿐.
금휘님 어차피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없을 예정이잖아요.
아니에요. 그전엔 사귀겠죠. 제발 휴방기원. 자, 이십오 일엔 진짜 남자친구 휴방합니다.
내기 하슈.
아, 진짜 내기할래? 아니, 안 해. 내가 지는 내기를 왜 하지?
이거 내기 우리가 그냥 이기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내기 안 한다고. 얼마 전에 스카이다이빙 이후로 나는 질 것 같은 내기는 안 하기로 약속했어. 것 같긴 해, 사실. 뭐야.
없을 거면 다 같이 없어야지.
너 주변에 연애하고 야스 잘하고 다니는 애가 어디에 있어? 이담양, 나 밤양갱밖에 없는데 니 주위에! 또 이거 개빡치네.
야스 하는 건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어, 그러게? 어떻게 하냐?
저 방은 트수들이 야스했다고 자랑하다.
우리 방 애들은 언제 좀 자랑해본, 아, <laughs> 어, 하더라도 자랑하지 마십시오, 님들아. 자랑하는 새끼 진짜 모가지 따버릴 거예요, 여기서. 누텔라나 드세요. 그게 진짜 찐 야스니까. 야, 여름에 야스를 왜 하지? 더워 죽을 일 있어? 뒤질 일 있냐? 아, 뭘 풀어 필요 없어! 알고 싶지 않아. 실내에서 해야죠. 당연히 실내에서 하지. 무슨 소리야? 실내에서 해야지가 무슨 말이니? 당연히 실내에서 해야 되는 거. 겨울에도 실내에서 해야 되고, 가을에도 실내에서 해야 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실내에서 해야 되는 거야, 그거. <laughs> 여름밤의 분위기가 최고죠. 야, 야외는 좀 그렇지 않나?
역시 금사장은 안 해봐서 모르는구나.
아니, 안 해봐서 모르는 게 아니야. 야외는 좀 그렇지.
차에서 하면
맞아요. 누텔라는 야외에서 <laughs> 먹으면 녹으니까요.
아니 그럼 야외에서 한 사람들은 뭐래?
야외에서 하는 건요, 아무래도 이제 위험 부담도 있고 불법이야, 불법. 금사장 야한 얘기예요. 너네가 걸자, 너네가.
어 그럼 영화관은 실내니까 영화관에서 하는 건 괜찮단 거임.
안 되지, 미친놈. 공공장소잖아. 사람들이 거기서 하면 안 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뭔?
화장실에서 하면 괜찮다고 금사장이 그러잖아. 병이
내가 언제? 야, 화장실에서도 하면 안 돼! 집 화장실은 괜찮지. 영화관 화장실이요? 그건 가능하잖아요, 님들아. 영화가 시작했을 때는 화장실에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그때를 노린다면 뭐 괜찮지 않을까? 미친 소리 하시네요? 니들이 더 미친 소리 하길래 미친 소리 한번 해줬다 왜? 야, 좀 그만 보세요. 와, 니네 진짜 짜증난다. 방금 전까지는 어, 여기서 하면요, 저기서는요 이지랄하더니 내가 한 번만 했다고 어, 그 범죄예요, 금휘님. 다 나가 죽였으면 좋겠어요.
그만 놀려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못하는 사람 두고 뭐 하는 짓이야.
맞아! 얘네 상처받아. 그치? 진짜 뭐 하다가 이런 주제가 왔죠? 몰라.
<laughs> 요즘 금사장방 주제 너무 있...
현직 호텔리어입니다. 호텔이 최고입니다. 어서 오세요.
호텔이랑 모텔이랑 뭐가 그렇게 차이나지?
죄송.
그치.
호텔은 대실이 안 돼서 안 가요.
그치. 잠깐 들어갔다 나올 거면은 그 모텔이 낫긴 해. 대부분의 성에 찰걸?
모텔 가면 재밌어 금이면.
야, 테마모텔 촬영 가능하냐?
사람이
촬영하게요? 어, 진짜 테마모텔 컨텐츠 하나 할까? 리뷰 영상 많잖아요. 그냥 리뷰 정도면 노딱은 안 걸리지 않을까?
그래.
어, 아주 흥미로운데요? 나 예전에 테마모텔 리뷰를 본 적이 있었거든? 그거는 좀 가보고 싶었어. 학교 배경이 있더라? 그건 좀 재밌어 보이던데. 그거랑 지하철도 있던데요?
경찰서가 최고임.
아니야, 경찰서도 있어. 맞아. 그거 일본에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야동에 있어요. 아, 야동이란다. 일본에 있어요. 그런 거 어떻게 하냐고? 유튜브에 뜨니까. 그 한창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어요. 왜 그게 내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는지 모르겠지만. 금이님은 쓸데없이 그런 쪽으로 빠삭하시네요. 그래도 너보단 쓸데 있으시도? <laughs> 많이 뜨던데.
모쏠끼리 통하는 게 있는 거지.
모쏠끼리 통해서 뭐 했었지? 여자를 밖에 나가서 만나. 모쏠끼리 통하지 말고. 지금 싸우자는 거지? 아니 근데 모쏠이거나 솔로인데 주변에 여자친이 되게 많아. 그러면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요. 약간 진짜 인간 콘돔. 여자애들이 동성으로 생각하는 타입. 걸스 토크가 되는 남자애들. 근데 아 금휘님! 근데 여사친이 많으면 그냥 인기가 많은 걸 수도 있지 않나? 그런 모쏠이 아니겠지. 그래서 내가 말하는 여사친이 많은데 모쏠인 경우는 한 경우밖에 없다는 거야.
사이에서 고백받아봤는데 내가 찼으면.
너의 찬 이유를 들어봐야 알 것 같은데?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거 좀 애매해.
여사친들이 늘 하는 말은 너랑 있으면 가족같이 푸근하니 편하다 그러고 자취방서 둘이 술 먹고 잠들어도 별일이 없긴 없음.
그거는 사실 나는 이런 경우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나는 솔직히 남사친 여사친 이거에 굴레에 갇혀가지고 우린 진짜 친해. 이거 나 진짜 화내는 류. 아니 그러니까 너무 붙어다니고 너무 아, 이렇게 있으면은 약간 오해를 받잖아요. 물론 근데 진짜 친구가 있을 수 있어. 근데 내 생각인데 약간 밖에서 보면 좀 비틱질 같아 보일 때가 있어. 둘이서 할 거 다 해. 머리 쓰다듬고 둘이서 영화 보러 가고 둘이서 여행도 가고 막 그래. 근데 자기들은 진짜 그냥 친한 친구일 뿐이래. 어, 난 이거 못 참음. 유사연애 즐기는데 여사친 남사친 말로만 하는 것 같은 느낌.
진짜 서로 이성으로 보이지도 않아요. 그냥
나는 남친 있는 여사친들이랑만 친해서. 물론 남친 없는 여사친이랑 친하긴 한데 유독 남친 있는 여사친들이 더 재밌음.
이건 쓰레기인데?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성향 차이일 수는 있는데 왜 남자친구가 있는 여친이 더 재밌어서 그런 애들이랑만 친해? 나는 이해 못하긴 해.
사장 임자 있는 여사
그 남친들이랑 친해도 그 남친이랑 친하면 상관없지. 아, 그걸 먼저 말했어야지. 이거 너 제삼자 입장으로 봐라. 너 제삼자 입장으로 봐봐. 그걸 먼저 말했어야지. 서술이 틀렸잖아. 그 전제 빼먹고 이것만 봐봐. 쓰레기처럼밖에 안 보여. 너가 말을 잘못했지. 너가 이거 완전 제삼자 입장으로 봐봐. 그 여사친의 남친과 친하다는 걸 먼저 말을 해야지.
전에 남친이 나한테 전화해서 자기 여친 아프니까 약 챙겨달라고 그랬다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그건 너를 플라나리아 정도로 생각하는 거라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오해할 만한 말이었음. 이거 봐. 아 이게 진짜 아 이게 아 너무 오해할 만한 아 이게 진짜 솔직히 이렇게만 보면 너무 쓰레기. <laughs> 오해할 만한 말이었어 솔직히. 저거만 이게 딱 들으면 왜 남자친구 있는 여사친이랑만 놀려고 하지? 약간 그 느낌이야. 어, 나는 여친 있는 남자가 좀 더 좋더라. 왜? 했더니 뭔가 좀 더 매력적이지 않아? 여자친구 있는 남자는 검증 받아놓은 느낌? 검증 받아놓은 느낌이니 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진짜 뭔 느낌인지 알아?
뺏는
뺏는 맛? 어, 약간 진짜 그 도네이션만 보면 이런 느낌이었어요. 갑자기 슬프네. 모쏠인데 어떻게 뺏어요? 사실 모쏠이어서 못 뺏는다기보다는 이게 좀 슬픈 게 너의 여사친의 남자친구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 거냐면 넌 내 적수가 아니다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너가 그 모쏠인 것도 한 번으로 차지할걸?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는 나를 두고 모쏠을 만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적수가 더 크지 아무래도.
그 여자 사람 친구가 남친이랑 심하게 싸웠을 때 님이 옆에서 위로해주면서 잘해주면.
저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 여자친구는 너를 만나지 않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야만 보통 남사친을 허락해주거든요. <laughs> 너를 허락하노라. 그치 그치. 약간 편하게 정말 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허락 안 해주지.
뿅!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 안 봐? 그래. 그럼 이건? 이것도 싫어? 그럼 보지 마세요. 이씨.